공팔일공 예레미야 십육에서 이십 리터 하나님의 음성 일 분 묵상 샵 매일만나 샵 하나님의 음성 샵 일 분 묵상 샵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마지막 다섯 왕들의 시기에 약 오십여 년간 예언 활동을 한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그는 남유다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고 결국 남유다는 멸망이라는 비극적인 메시지를 선포해야 했습니다. 예레미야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던지셨다라는 뜻인데 암흑과도 같은 시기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남유다의 예언자로 택하셨고 시대의 짐을 그는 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가장 무책임한 사람은 누구일까? 생각해봅니다. 여러 종류로 나눠볼 수 있겠지만 아마도 이를 떠넘기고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암울한 현실 속에 예레미야를 택하시고 보내셨지만 외면하시는 분은 아니셨습니다. 끝까지 그와 함께 그리고 백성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마다 다른 목적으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셨고 기억하시고 택하셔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아직도 나는 연약하여 맡겨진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수백 번, 수천 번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할 수 있다고 하시는데 나는 못한다고 우기는 우리의 모습은 과연 교만일까요? 아니면 겸손일까요? 내 눈앞의 상황과 환경만 바라보면 우리는 절망뿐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싹틉니다. 마태복음 열네 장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곤 용감하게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갑니다. 그런데 이내 걸어가다 환경을 보니 넘실대는 파고, 스치는 바람, 어두운 분위기가 그를 압도했고 결국 바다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에도 주님은 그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환경에 집중하면 우리에게 고백되는 말은 늘 안 된다, 못한다는 핑계만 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신경 쓰기보다 좌우 옆을 바라보니 점점 내 삶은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의 목소리만 남게 됩니다. 그 때문에 이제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암울한 현실 속에서 사명을 받은 예레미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를 바라볼 때 담대함으로 사명을 감당합니다. 고되고 힘든 사역도 주님 바라보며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 그의 곁에 있으니 두려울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깨진 그릇으로 의도적으로 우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깨어졌기에 더 많은 주의 빛을 느끼게 하십니다. 이 원리를 모른 채 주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상처 난 우리 가슴의 구멍은 그 무엇으로도 메울 수 없습니다. 이 하루도 상처를 싸매는 인생을 넘어 상처를 보듬는 눈물의 사명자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